뭐야,
풀어야지 이거.
뭐야?
나왔어 다?
뭐야, 이거 어디야? 아, 뭐야, 잠깐만. 뭐야?
그치? 효과성 백사십일 쪽에 육 번인데 답이
어디야? 어, 맞네.
이게 답이거든 얘들아. 무지 나왔어? 괜찮아?
아니요, 하고 있어요. 잠시만.
아, 아씨. 근데 다 바라보면 계속 잘못했어.
이거 하나 원래 구했지 원래.
오케이.
네.
그래서 K가 사분의 일보다는 더 작거나 같다 하나 구했을 것 같아. 여기까지 맞지?
네.
그리고 하나 더 얘도 잠깐만 볼게. 사실 그대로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얘를 우리가 풀었으면 밑인 로그 알파 플러스 일 곱하기 베타 플러스 일, 이 친구가 밑인 로그 몇이야 이게? 팔분의 일인가요? 이렇게 나와지는 것까지는 괜찮지? 됐어? 네? 그래서 어쨌든 K의 범위를 구하는 게 목적이라서 여기에 더불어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일과 알파 베타가 K 요 정도까지는 아마 했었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맞지?
예.
결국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얘가 팔분의 일보다는 더 작다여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여기다 집어넣고 K를 집어넣고 나면 K가 팔분의 일보다 작다가 나와서 여기까지 맞니? 아마도 K라고 하는 값은 팔분의 일보다 더 작고 여기 썼던 이렇게 나오고 이제 아마 끝날 거거든? 여기까지 맞아? 이렇게 나왔어? 여기 맞았어? 이거 어떻게 나오지?
두 분이 마이너스 일보다
그렇지. 저런 거 빼먹지 말라고. 그러니까 꼼꼼하게 푸는 게 중요한 거야. 문자 들어가 있으면 반드시 쓰라고 그랬잖아. 그냥 알파가 마이너스보다 크고 베타가 마이너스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이해돼? 결국 여기서 나오는 이 두 개의 실근이 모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큰 쪽에 존재한다는 뜻이 되고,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에 더불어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걸 기점으로 해서 저 이 차 함수, 어차피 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테니까 또는 이쪽에다 그리자. 그냥 별 상관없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와야 되란 뜻을 가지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이해됐어? 그러니까 결국 사실 이 문제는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거에 추가적으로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양수인 함수값을 무조건 가져야만 해도 같이 있는 거라. 여기까지 되니? 괜찮아? 무슨 이거 이해됐어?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걸 더 집어넣으면 결국 뭐가 돼? 일, 일 플러스 k가 영보다 뭐 하면 돼? 크다. 이렇게 나오는 거 이해됐어? 그래서 k의 값이 영보다 크다가 같이 붙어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해가 얘가 나온다고 보셔야 돼.
이해는 돼? 그러니까 꼼꼼하게 풀라고. 밑과 진조건 제발 빼먹지 마시고. 됐니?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에 대한 명확한 이해라기보다 꼼꼼함 같은 것들이 너네가 실수 안 하게 만드는 방법일 테니까 그렇게 좀 하자고. 이해돼요? 괜찮아? 응? 그것 때문에 풀린 거야. 그 다음에 혹시 그 고생 스태프들 중에 또 질문할 게 있습니까? 사백이십 번 하면 돼? 현수야, 사백이십 번? 요거?
아니, 이십오 번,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사백이십이 번도 별표. 잘 봐줘. 나온다, 이런 문제. 너네가 광남고는 특히 학교 프린트 수능특강에 모든 첩지에 맞춰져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실제 수능특강에서 나올 만한 문제 한 세네 문제밖에 없어. 들었니? 강에서 나오는 거 세네 문제밖에 없다. 어? 그리고 나머지 거 맞춰야 돼 다.
그것도 맞추면 이십 점이네.
뭐라고? 얘의 최소값이랑, 자, 문제 형식을 보자. 그때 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셔 목적인 건데, 그쵸? 딱 보자마자 사실 뭐 하고 싶지? 딱, 딱 보자마자 뭐 하고 싶어? 하기 싫어 말고 뭐 하고 싶어?
일 빼기 세타의 뭐야? 파이 제곱.
좋아, 그럼 바꿔볼게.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인 세타 플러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아? 괜찮아? 그럼 결국 얘는 다시 쓰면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플러스 이, 여기서 끝나거든? 근데 더 이상 할 게 없어. 내가 이 친구의 최소값 구할 건데 매번 얘기하지만 이런 식의 해석, 최소값 구하는 혹은 최대값 구하는 문제는 부등식, 한 문자 함수, 산술기하, 도형의 해석. 여기까지 됐니? 돼? 근데 그 중에 얘를 내가 t를 하나 문자로 바꾼다고 쳐봐. 나타낼 수 있어? 그래프 그릴 수 있냐고.
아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는 산술기하학을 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돼? 결과적으로 얘는 뭐가 돼? 사인 세타 플러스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이, 이렇게 푸는 문제야. 참고로 세타의 범위가 영 초과 파이 미만이니까 사인 세타의 값 제곱해봐 어떻게 돼? 영 초과 일, 이, 사. 여기까지 괜찮니?
얘는 된게 안 된게? 괜찮아? 그래서 이거 딱 보고 들었어요? 실제 너네가 이 값을, 이 식을 사인 세타를 t라고 하는 친구로 만약에 치환한다 쳐도 이 주어진 식은 t 플러스 일 플러스 t분의 이기 때문에 죽었다 깨도 그래프 못 그린다고. 그러니까 산술기로 넘어갈 생각 하셔야 된다고. 이거 이해됐어? 괜찮아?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럼 얘 산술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얘 못 바꾸잖아. 곱해서 사라지게 만들어서 값을 구해야 되잖아. 여기까지 맞지? 그러니까 사인 세타 플러스 여기도 사인 세타 플러스 일분의 이 마이너스 이렇게 푸는 게 맞는 거라고. 그러면 사인 세타에다가 내가 일을 더하는 순간 어쨌든 일보단 크고 이보단 작거나 같으니까 항상 성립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산술기가 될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결과적으로 얘는 이 사라지겠죠. 두 개는 루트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정도 아마 써지겠지. 여기까지 됐어? 괜찮니? 그래서 최소값이라고 하는 친구는 얘가 되고 그때 사인 세타를 구하셔가 목적인 거니까 사인 세타 플러스 일과 사인 세타 플러스 일분의 이가 같을 때 두 성립할 거 아니야. 맞지? 맞아? 그래서 사인 세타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이 이가 될 수밖에 없고, 즉 사인 세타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친구는 루트 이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따라서 사인 세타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이다라고 해서 최소값과 그때 사인 세타의 값을 구해내는 아마 답이겠죠. 이거 이해돼? 괜찮아? 판단력을 기르는 거야? 문제를 많이 푸는 거야, 얘들아? 들었니? 어? 그때그때 대응하는 거라고. 그거 말고는 없어? 괜찮아? 또 질문할 거. 음. 음... 별표 문제 좀 꼭 좀 풀어줘, 얘들아. 꼭, 꼭 좀. 사백삼십이 번 풀었어? 이거? 완전 중요해.
안 풀었어요.
별표. 나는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생각해.
못 풀었어요.
지금 풀어봐. 그리고 다 푼 친구들은 질문할 거 따로 있으면 나한테 질문하시면 되고. 사백삼십이 번 혹시 여기 따로 질문할 거 혹시 있어?
저 지금 뛰지 마.
응?
지금 뛰지 않.
자, 안 되니까.
나는 그냥 여기서 뛰어내려도 될 것 같아 그냥. 아려고 하는데 그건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이게 이 문제의 경험으로 이 문제를 해석한 거지.
맞아, 어제 잘, 잠 잘 응.
근데 봐봐라. 얘가
잡았어? 아니, 못 잡았어.
성공한 줄 알았어. 자, 사인 세타 코스 기대했는데 이 상태에서 내가 해를 다 끌어들이면 돼.
경쾌하게 박수 소리.
이것만 가지고 내가 뭔가 풀 수가 없잖아. 근데 사인 코사인이 같이 있으니까 어차피 네가 이걸 고려했을 거고, 그지? 이거 두 개를 보고 이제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야 돼. 뭐 그런 생각이 어떨까? 물론 내가 이 친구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사인 세타는 k 코사인 세타 플러스 뭐 이케이 플러스를 여기다 집어넣어. 근데 제곱하면 개빡세지 않니? 그러니까 돌려 생각하자 이제. 그러니까 이 친구를 내가 y로, 이 친구를 이렇게. 그래서 k의 범위 결국 최대치잖아. 그러니까 얘 도형을 해석하자는 얘기야. 그럼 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 y는 kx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여기서 끝나는 거야.
아, 네.
그러니까 결국 k로 묶었으면, 아야 맞죠? x 플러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일이라고 하는 걸 지나는 직선인 거야. 그때 이 도형과 연관관계를 찾아보자는 거야.
네.
다만 범위 보이지? 그럼 사인 세타나 코사인 세타가 갖는 범위가 정해질 거 아니야. 결국 이게 정상적인 원이 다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렇게 생각해서 문제 푸는 답이야.
음.
되겠어 이거? 이 문제 같은 게 이제 너네 학교에서 한번 나왔었던 거야. 괜찮겠어? 또 있어 혹시? 도형이 조금 떠오르는 건 맞아. 알겠지? 응.
음.
괜찮아?
네.
어, 저것도 풀었어? 아까 그 풀어, 풀어보라고 했던 사백삼십이 번인가?
네.
봐봐. 오, 바로 안 거야 그냥?
X가 이만큼.
그렇게 어, 푸는 거야. 천천히 해봐. 사백삼십이 번. 역함수는 안 나올 거라고 하는 걸로 기대하지 마시고. 아까 얘기했지만 일요일날은 디펜스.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숙제한 거 질문 받아주고 풀이 좀 해주고, 그 다음에 그래서 시험 보는 걸로 그렇게 좀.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하는 거 차근차근 좀 하자. 어? 시너지 고쟁이 좀 끝낼 수 있게.
혹시 은수는 이거 풀었지? 사백삼십이 번. 뭐 따로 질문할 것도 있어? 실습 중에?
음, 네.
괜찮아? 지금부터는 개별주라고 했어, 얘들아. 포커스는 숫자 나긴 나겠지만 일단은 시너지랑 고쟁이부터 완료. 고쟁이가 너네 시너지 고쟁이가 많이 안 돼 있어도 다음 주 금요일부터는 무조건 포커스는 새로 시작할 거야. 들었니?
네.
지지부진하게 오답하다가 막 질질 끌리지 말고 다시 푸는 거야. 알았죠? 어.
그게 무슨 말이죠?
계속 그냥 너네가 고치라고 시너지 고쟁이 풀라고 하면 또 숙제를 덜 하거나 그런 학생들이 좀 있을 수 있어서 다음 주까지 완료가 못 되더라도 새로 시작해서 다시 풀 거라고. 알겠죠?
이거 영상 찍고 있어요.
네. 그래? 뭐 할 말 있어? 욕이야?
아니.
뭐 뭔데?
아연이 끝났어요.
어?
아연이 끝났어요.
끊었냐고?
네.
끊었어?
몰, 몰라요. 몰라서.
아니야. 아파서 못 온다는데?
아, 그래요?
어. 왜?
다행이다.
왜 아파서
그래서 아무런 답장이 없었어. 다 끊었어요 하길래 그냥 끊었다는 줄 알았어.
다행이다. 아니,
아니 아파서 끄는 애를 왜 갑자기 아 아파서 안 오는
왜냐면 오늘 사월, 사월이죠. 그래서.
응, 오늘 아파서 결석한다고 어머님한테 연락 왔어.
나도 다행이다.
나도 일요일에 아파서 결석해야지.
어?
아프는 게 마음대로 돼.
다음 주에는 정빈이 아마 올 것 같고 다시.
맘,
전 학기 진짜 살 거야.
사십오 대 일.
마음대로 되긴 되더라.
헐.
그 맨날 하는데 맨날
야,
서연이가 와서
의심하나?
스트레스 개 받으면 열 확 올라가지고
나한테 뭐라고 했어.
진짜.
어, 배신 때렸다고.
삼십팔 도 푹 넘어.
맞아.
그게 가능해?
가능해. 나 스트레스 받으면 미열 개복치 마냥 열이 올라.
그거 그거 동아리 동아리 생각하고 빡쳐가지고
얘들아, 풀어.
헐.
왜? 정빈이 왜?
정빈이 안 왔는데.
뭔가 문제가 된 게 있어?
아니요.
아니요.
그냥 반가워서요.
그런 뉘앙스가 아닌 것 같은데. 자. <laughs>
그냥 궁금해서요. 거기에 있었던
시절들이?
저거 위에 범위가 아
어, 엄청 물어봐야지.
엄청.
재밌겠다.
그거 내가 더 구박받았을 수도 있어.
아니, 안 그랬을 수도 있겠다. 안 그랬을 수도 있겠다. 재밌겠다.
쌤이 제일 난처한 거 아니야?
천재인데?
다시 돌아오는
원장쌤네 반이라고 거기가?
좀 많이 죄송했어요, 사실.
뭐가?
선생님.
뭐가 죄송해?
네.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원장쌤이 능력이 안 되시는 거 아닐까?
내가 세한테도 얘기했는데 너네한테 도움이 될 걸 생각해. 도움이 될 걸. 응.
저걸 어떻게 하니?
나가시오? 괜찮아?
못 나와요.
안 괜찮아요.
생각해.
너네 수신제가 치우평천 알지?
예?
수신제가 치우평천하.
그게 뭐예요?
어, 어디 들어봤는데? 나도 들어봤어.
스스로를 세우면 가정이 편안하고 나라가
아,
나 저만 서서 그런 거예요.
평안하고 천하가 편안하다.
스스로를 세우면요?
이거 진로 시간 같아.
어.
나 진로 시간에 수업 개 열심히 들어. 나 혼자 열심히 들어.
애들 다 되게 희랑하고 쓰고 있어.
근데 내가 이걸 왜 사실 제일 많이 나 스스로도 생각을 많이 하는 거거든. 너네 스스로 서야 돼. 그래야 주변이 보여.
그럼 서야
너네 스스로 지금 너네가 지금 공부하는 것 자체가 누구한테 보여주기 식이거나 누구한테 뭔가 막 어? 압박을 받아서든지 그렇게 되면 한계가 분명히 명확히 있어. 너네가 진짜 하고 싶은 거랑 너네가 진짜 뭐 부족한 부분을 스스로 찾아내는 게 맞거든? 스스로 보라니까. 스스로 너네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저 잣대요.
그런 말 쓰지 마.
<laughs> 어.
물론 그지? 얘와 얘는 다르지만 그거 하지 마. 쓰지 마.
스물다섯, 스물하나에 다 들리잖아. 뭐가?
근데 내가 진짜 계속 부탁하는 거는 내가 막 여름방학 때 막 영상 찍으면서 맨날 얘기하지만 스스로 너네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잘 봐봐. 부족한 게 뭔지.
그냥 다 부족한 것 같아.
그런 거 말고 진짜 그 네가 지금 해야 될 거부터 잘 생각해보라.
나 멘탈 케어부터 받아야 될 것 같아. 나
할 거라고 하는 거야. 왜 나와시오? 나와시오? 안 나와시오?
안 나와도요.
자, 하나씩 하자. 우리 역함수 잘하니까 얘들아. 잠깐만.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사인 그래프야.
아닌데?
무슨 함수?
네. 원함수요.
일 대일.
이함.
증가함수 맞죠?
어, 허리야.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 그렇죠. Y가 다 그렇죠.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해요? 안 해요?
헤어.
하여.
그걸 우리가 보통 다른 말로
일 대일.
일 대일 대응.
모든
아크사인이라고 불러.
네, 아, 사인?
그래요?
사인 그래프 역함수야. 이름이 있어. 아크사인, 아크코사인, 아크탄젠트.
게임에 게임에서 나오는
아크?
네.
아크가 여기에요?
귀엽다. 왜 귀여워?
어?
아크가 여기에요?
아크. 귀엽네.
웬 야, 여. 어, 그렇지. 그렇게. 어, 봐봐. 어쨌든 이렇게 생겨놓은 그래프 맞지?
예.
맞아요? 아니요?
아크 원자로 아니야?
그렇죠.
아이언맨에 달고 있는 게?
또 어벤져스 봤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데서 어디서 들은 거 같은데.
이렇게 익숙하지 아크라는 말이.
라틴어인가?
자, 얘 봐봐, 얘. 얘 봐봐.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봐.
라틴어
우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되는 값은 사실 알지. 근데 이거의 역함수인 아크사인을 내가 쓰진 않을 거 아니야.
네.
교과 중에 없으니까. 여기까지 괜찮죠? 그래서 예빈아?
응?
너 괜찮아?
안 괜찮아. 여기서 괜찮을 거 어딨어요?
맞아.
충격적이네. 이렇게 쓰겠죠? 괜찮죠? 그래서 아마도 뒤집어서 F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찾는 거네, 그지?
와.
이상한데. 자, <laughs> 그래서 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게 하는 거 여기 찾는 거지, 그지?
예.
몇이야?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어,
음.
어,
여기까지 괜찮니?
네.
네.
그럼 여기까지는 해결이 된 상태 값을 구했는데 문제는 여기야. 우리가 여기 나오는 이 이분의 일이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친구는 특수한 각이랑 해당되는, 대응되는 친구니까 그냥 값을 구할 수 있지만 삼분의 일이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런 놈들은 내가 모르잖아, 맞지?
네.
네.
이, 알아?
삼분의 그렇죠, 모르죠.
알면 천재인데?
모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서 다시 쓰면 F inverse 삼분의 일을 내가 베타라고 놓고 똑같이 G inverse 삼분의 일을 감마라고 놓자 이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역함수 안 쓸 거니까. 그럼 다시 쓰면 F 베타가 삼분의 일, 똑같이 여기는 G 감마가 삼분의 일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까지 괜찮지?
네.
얘는 사인 그래프라고 하는 친구 사인 베타가 삼분의 일을 만족하고 똑같이 코사인 감마가 삼분의 일을 만족하는 이 베타와 감마를 구할 건데 베타와 감마를 특수로 내가 구할 수가 없더라고. 내 말 이거 이해됐어? 그래서 얘 사인 베타 삼분의 일은 아마 삼분의 일 이렇게 지나가면서 생기는 여기가 베타일 거야. 여기까지 맞지?
네.
그럼 나는 요 코사인 그래프만 있으면 돼서 코사인 그래프를 영 이상 파이 이하에서 그냥 그려보자고. 괜찮아?
네.
됐어? 그럼 생기기 어떻게 생겼지?
살짝 윈 형태.
이렇게 생긴 거 이해돼요? 여기까지 됐어? 괜찮아? 그럼 결과적으로 나온 거 색칠도 꼭 하세요. 여기 파이, 여기. 그럼 결국 똑같이 삼분의 일이니까 똑같은 같은 상수함수인 삼분의 일이라고 하는 직선과 만나는 점에 여기가 베타고 여기가 감마임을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맞죠? 이해돼? 즉 베타 감마는 정확하게 내가 특수하고 값은 구할 수 없지만 자연스럽게 얻을 기준에서 사분의 파이 기준에서 대칭되겠네라는 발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하이파.
이거 이해돼 안 돼?
저 노란 그래프가 뭐예요?
어,
코사인.
아,
얘는 사인. 여기까지 됐어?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알파 플러스 다시 베타 플러스 감마라고 하는 친구가 그렇지 이분의 파이다라고 하는 걸 알고 나면 다시 내가 이 식을 다시 왔었을 때 여기다 쓸게.
이분의 파이.
앞에 있는 친구는 어차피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고 뒤에 있는 친구는 뭐가 돼? 코사인. 코사인 맞죠? 그때 베타 플러스 감마랑 똑같은 게 되고 얘 다시 얘기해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플러스 코사인 이분의 파이와 똑같다라는 얘기겠지.
어,
여기까지 됐어? 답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겠죠.
어,
이거 이거 이해되겠습니까? 괜찮아?
된게 안 된게? 되겠는겨? 라고? 이해돼? 예빈이 이해됐어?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많이 아픈 것 같다 너. 집에 갈래?
아니요, 괜찮아요.
왜 눈초리가 그래?
네?
눈초리가 왜 그래? 너 괜찮아?
초점이 풀린 거예요, 피곤해서.
어, 아무튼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너네가 일부의 일부의 구간에 사인 코사인이 그냥 같이 나왔을 때 대칭되는 형태의 문제들도 경험을 좀 해봐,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별표 치고 풀린겨? 알겠죠? 어? 쫄지 말고 하시면 돼. 당황하지 마시고. 음, 그 다음에는 뭐 딱히 너네가 할만하지 않을까? 아닌가?
아, 선생님, 오늘 또 만우절인데 아무것도 못했어요.
음. 아, 오늘 만우절이었어? 생각도 안 했어.
아무것도.
좋아. 혹시 개별적으로 질문할 것도 있, 있습니까? 질문하세요, 얘들아. 아니면 시험을 볼까요?
네.
사십오 분 동안 봐야 되니까.
아, 그냥 시험 봐야지, 빨리.
빨리 봐야 집에 빨리 갈 수 있어요.
그렇지.
빨리 봐야지. 해결하고 얼레벌레 하다 보면.